할렐루야. 8월 23일 우리 새벽 예배 같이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한 주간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이 데살로니가 첫 시작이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의 전체 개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 시간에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성도의 믿음의 증거라는 주제를 가지고 두 가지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믿음이 흔들릴 때가 종종 있죠. 그러나 엄밀하게 표현한다면 나의 확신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다 고백했었던 그 믿음의 고백, 그 믿음의 내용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의 증거입니다. 성도의 삶 속에 믿음의 내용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바 믿음의 내용은 변하지가 않죠. 그러나 그 믿음의 내용을 우리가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증거들을 주셨습니다. 이 믿음의 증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의 증거를 우리는 구해야 합니다. 더 확신한 믿음의 삶을 위하여 우리는 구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믿음의 증거를 통해서 우리의 확신이 견고하여져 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해야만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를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의 믿음의 증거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기쁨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의 칭찬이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환난을 경험합니다. 많은 환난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데살로니가에 처음 복음을 전한 이 사도 바울도 위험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밤중에 도망치는 장면이 등장하죠. 사도 바울은 떠났지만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 그 복음은 그 땅에 남아 열매가 맺혀지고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 땅의 성도들은 많은 환난을 경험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 성령의 기쁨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하죠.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저마다의 고통, 저마다의 어려움을 겪기 마련입니다. 신앙이 없지만, 믿음이 없지만, 그리고 그들 나름대로 환난을 이기고 고통을 이겨내는 이야기를 우리는 또한 듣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인생의 역경을 이겨내고 인생 역전을 이룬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도가 만들어내는 이야기는 전혀 다른 이야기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환난 속에서 기뻐하라. 환난 속에서 기뻐하는 성도의 이야기는요, 이 세상이 만들어낼 수 없는, 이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역경을 이겨내고 저마다의 행복과 성공과 성취를 이루고자 살아갑니다. 그들에게 고난은, 역경은 이겨낼 것입니다. 이겨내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성도는 환난 가운데서, 환난 속에서 기뻐합니다. 환난 속에서 즐거워합니다.
환난이 즐겁거나 환난이 기뻐서는 아니겠죠. 그런데 환난 속에서 성령님께서 주시는 충만함이 있기에 기뻐합니다. 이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환난 속에서 더욱 세밀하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더욱더 나에게 능력이 되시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며 환난 속에서 빛을 발하는 바로 예수 생명으로 인해 성도는 기뻐합니다. 이 놀라운 성령의 기쁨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복음이 없는 자들은 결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것이죠. 성도는 그렇게 환난 속에서 참아내는 것이 아니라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을 경험합니다. 그렇기에 나타나는 것이 성도의 인내입니다. 그렇게 나타나는 열매가 성도의 인내입니다. 그렇기에 성도의 인내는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환난 속에서 기쁨 없는 인내는 결코 성도의 인내가 아닙니다. 결코 믿음의 증거가 될 수 없기 때문이죠. 환난 속에서 그래도 인내해야지. 그래도 내가 참아야지. 내가 죽어야지. 그러면서 온통 얼굴이 찡그려지고 온통 원망과 불만이 마음에 가득하여 죽기 살기로 버텨내는 것, 여러분, 그것은 결코 성도의 인내가 아닙니다. 결코 성도의 믿음의 증거가 되지 못합니다. 기쁨이 없기 때문이죠. 성령의 기쁨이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도의 믿음의 증거는 무엇입니까? 정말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구나. 정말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맞구나. 우리로 하여금 확신케 하는 그 믿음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무엇을 통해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까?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입니다. 환난 가운데서 성도가 경험하는 성령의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구나. 성령님께서 내 안에 충만함으로 거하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물론 우리는 힘들겠죠. 고통스러울 겁니다. 환난 속에서는 그렇습니다. 슬픔이 우리를 압도합니다. 때로는 원망이 마음속에 가득 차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 앞으로 나아갈 때, 말씀 가운데로 나아갈 때, 말씀을 붙들 때, 예배 가운데로 나아갈 때 성도는 무엇을 경험합니까? 바로 성도의 믿음의 증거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외칠 때 성도는 이 믿음의 증거를 경험합니다. 성령의 기쁨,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는 성령의 충만함.
성도는 기쁨으로 그렇게 주를 본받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성도는 기쁨의 감격으로 주를 따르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기쁨의 열매가 있으십니까? 하루를 살아가시며 얼굴에 너무 많은 찡그름이 그리고 슬픔이 어두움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거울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새벽, 이 아침에 눈을 떠 거울을 본 여러분의 얼굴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얼굴에 평안이 가득하십니까? 아니면 조급함과 피곤함과 불만과 힘듦이 하루를 시작하기도 이전에 여러분의 얼굴에 가득하십니까? 저도 소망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성령의 기쁨으로 오늘의 말씀을, 이 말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도 소망합니다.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성도의 믿음의 증거를 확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성도의 믿음의 증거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입니다. 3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칭찬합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그리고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8절과 9절과 10절에서 다시 한번 언급이 되어지죠. 성도의 믿음의 증거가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지역의 교회들의 소문으로 들립니다. 그리하여 다른 성도들에게 믿음의 증거로서 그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들 가운데 나타난 믿음의 능력이 어떻게 보여집니까? 눈앞에 환난을 각오하고 눈앞에 당연하게 각오가 되어지는 그 환난을 각오하며 그 가운데로 들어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랑의 수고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주를 본받는 자가 되어 하나님을 섬기며 주를 사랑함으로 사랑의 수고를 기꺼이 감당함으로 나타납니다. 소망의 인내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들은 눈앞에 환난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신, 나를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믿음의 증거를 소문낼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상황 앞에서 흔들리는 믿음, 불안한 우리의 고백들이 아니라 나의 삶이 믿음의 증거를 나타내어 소문난 믿음의 가정, 소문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믿음의 증거를 경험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의 열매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인내, 소망의 인내로 그렇지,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있지. 정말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간절히 사모하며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이 말씀 앞에 선 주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증거를 간절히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의 열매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믿음의 증거를 간절히 소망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며 하나님 바로 이 열매들이 우리 가운데 믿음의 증거로서 우리 가운데 확신을 주는 그러한 믿음의 능력으로 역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을 살아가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바로 나타나는 믿음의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울을 봅니다. 우리의 얼굴이 어떠합니까? 정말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기쁨이 가득합니까? 세상의 무거운 질고 앞에 가득한 어둠이 우리의 얼굴을 감싸고 있습니까? 주여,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성령의 기쁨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쁨으로 이 말씀을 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믿음의 증거로서 우리가 경험하고 나타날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가기 전에 교회를 위하여 이렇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의왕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들이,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는 이 모든 예배들이 바로 이 기쁨의 열매를 경험하고 맛보며 믿음의 증거를 더욱더 경험하고 맛볼 수 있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맡은 주의 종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의왕우리 교회의 모든 예배 가운데 이러한 믿음의 증거가 나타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어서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간절히 기쁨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